신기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네타가 진짜 커. 이게 보이나? 이게 100엔이래. 맛있는데? 얘네 왜 잘하냐 이거. 웬만한 일본인들이 하는 스시집보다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네타가 커요. 사시스만 해. 진짜 가격은 3분의 1인데 네타 사이즈는 사시스랑 똑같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라운데? 네, 영닝입니다. 네, 오늘은 텐진에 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스시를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서서 먹는 스시집이 있는데 거기가 메뉴를 봤는데 가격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아마 한 피스씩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100엔짜리 메뉴도 있고 뭐 200엔짜리 메뉴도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저렴하고 마실 거 메뉴도 300엔인가? 밖에 안 하더라고요. 근데 뭐 텐진 중심가에 있진 않아 가지고 아마 아직까지는 한국분들이 거의 모르는 스시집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스시집 한 군데를 올렸잖아요. 사시스. 거기 그 영상이 되게 반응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근데 대부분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저와 같은 심정이시더라고요. 사시스 도대체 왜 가냐, 거기 인스타 맛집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그렇게 느끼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도 사시스는 진짜 너무 비추입니다. 비추. 가격이 너무 비싸고 당연히 맛은 뭐 있긴 한데 맛 없는 메뉴들도 좀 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요 거기는. 그래서 나는 뭐 때려 죽어도 그냥 맛만 좋으면 된다. 나는 돈이 진짜 개 많기 때문에 맛만 좋으면 된다. 여러분들은 그냥 오마카세 가십시오. 오마카세 스시집 가시고, 사시스는 정말 애매한 포지션에 있는 것 같아요. 막 가격도 저렴하지도 않고 맛도 엄청 맛있는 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딱 애매한. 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좀 괜찮은 스시집을 여기 텐진 근처에 찾아가지고 오늘은 거기서 저녁을 해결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가는 길은 전체적으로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건물과 건물 사이에 숨겨져 있는 느낌? 여기가 텐진이라면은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아는 텐진이랑은 완전 많이 다르죠. 제가 아는 텐진이랑도 많이 다릅니다. <laughs> 요런 데 숨어 있다고 하더라고. 찾아봐야겠죠? 여기 차도 이렇게 지나다녀서 조심해야겠다. 네, 오늘 가려고 하는 스시집은 여기입니다. 스탠드 O라고 하는데 메뉴가 이렇게 100엔짜리부터 200엔 이렇게 있고 가격이 대체로 저렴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직원이 베트남 사람들인데? 신기한데?
はい、生ビールです。
일단 한 잔. 이 200엔이래.
일본 같지가 않아. 베트남 같아.
すいません、頂戴します。お通じです。後で塗って食べてください。
はい.
ガリとわさび後ろあります。取ってください。
신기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간장을 이걸로 묻혀서 먹으면 된대요. 근데 네타가 엄청 크다. 이게 하나에 다 100엔씩이야? 오, 생각했던 것보다 네타가 매우 큰데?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부터 먹어야 되냐? 일단은 광어부터. 히라스라고 해가지고 광어인데 이 붓으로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좀 신기한데? 제가 이렇게 처음 먹어봐가지고. 이런 거는 약간 그런 오마카세 가게 이런 데서만 나오지 않나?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네타가 진짜 커. 이게 보이나? 이게 100엔이래. 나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중요하기 때문에. 맛있는데? 얘네 왜 잘하냐 이거? 근데 와사비가 안 들어있네. 와사비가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와사비 좀 가져올게. 뒤에 이렇게 와사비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 외국인 친구라서 직원이 솔직히 잘 못 알아들었어요. 발음이 그 특유의 동남아시아 사람의 발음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 되게 오래 산 사람인 것 같긴 해요. 발음은 좀 그렇긴 한데 이 아는 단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많네. 근데 스시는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는데? 최근 영상에 나왔던 사시스 거기보다 진짜 훨씬 하나밖에 안 먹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는데? 참치 먹어볼게. 참치. 근데 이렇게 찍어 먹는 거 좀 신기하긴 하다. 근데 이게 찍어 먹어도 되는 붓이 맞겠지? 뭔가 공업용 붓 이런 거 아니겠지? 이번에 와사비 이렇게 얹어가지고 일단 맥주로 입을 한번 씻고 참치 한번 먹어봅시다. 참치. 얘네 왜 스시 잘하냐? 웬만한 일본인들이 하는 스시집보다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사시스는 일본인들이 하는 스시집인데 거기보다 괜찮은데? 가격 대비? 하나에 100엔이잖아. 제가 5개 주문했는데 더 주문해야겠다. 뭔가 더 먹고 싶어졌어. 얘네 왜 잘하냐? 어이가 없네. 여기 스시뿐만 아니라 이자카야 메뉴들도 있긴 하네. 근데 노래가 마음에 안 드는데 진짜로. 근데 여기 좀 단점은 사진이 없어서 좀 알기가 어렵긴 합니다. 사진이 없는 건 좀 아쉽긴 하다. 일단 이거 먼저 다 먹고 주문하자. 고등어 한번 먹어볼게요. 고등어. 그럼 왜 맛있냐? 이게 진짜 웬만한 가게에 전혀 꿀리지가 않는데? 연어 미쳤다. 연어.
아, 진짜 연어가 미쳤는데? 여기 보면은 한 사람당 한 개만 주문이 가능한 메뉴가 두 개가 있거든요. 네, 간장을 닦은 거라서 너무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요거 주문해볼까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좀 신경 쓰인다. 요거 한번 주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한 사람당 한 개만 주문할 수 있는 메뉴들은 되게 좋은 메뉴들이 많거든요. 이게 방어 칸파치. 아, 근데 이게 진짜 네타가, 아씨, 보이나? 네타가 진짜 커요. 거의 사시스만 해. 진짜 가격은 3분의 1인데 네타 사이즈는 사시스랑 똑같아. 아, 베트남 친구들이 스시를 되게 잘 만드네. 근데 단점은 스시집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노래소리가 크고 지금 제 바로 위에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전 추가로 주문한 4피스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좋은 게 주문한 게 바로바로 나온다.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일단은 에비 사몬, 에비, 아니 뭐라는 거야? 연어 마요 살짝 구운 거. 진짜 얘는 왜 스시를 잘하냐? 진짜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일본에 있는 그런 프랜차이즈, 진짜 대기업 프랜차이즈 스시집들 있잖아요. 뭐 스시로, 쿠라스시, 하마스시, 거기보다 훨씬 맛있어. 야, 얘네 왜 스시를 잘해? 너무 맛있는데? 근데 이게 다 100엔이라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맛있어서 놀라운데? 사실 그렇게 별 기대를 안 하고 왔거든요. 그냥 서서 먹는 스시집이라서 좀 신기해서 한번 찍어보자 해가지고 온 건데 이렇게 맛있으면은 약간 정체성에 혼란이 오는데? 너무 맛있는데? 왜 새우도 왜 이렇게 맛있냐? 여기는 안 맛있는 메뉴가 없다.
すいません、失礼します。これ、合戦こぼれでございます。
와. はい.
と、イクラとガンマ揚げシラスこぼれでございます。
하이마스. 야, 이거 맞아? <laughs> 이게 하나에 100엔씩이라는데? 나 너무 당황스러운데? 이게 어떻게 100엔이야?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이게 왜 한 사람당 한 개만 주문이 가능한 건지 알 것 같아. 양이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 이게 뭐야? 이 뭔지도 모르고 주문하긴 했거든요, 사실. 이게 뭘까? 이 멸치야? 아, 멸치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이 간장 뿌려서 먹는 건가? 보니까 이 멸치는 위에 연어 아래 이게 올라가 있고 안에 있는 건 뭐야? 뭐 야채가 있네? 뭔가 엄청 신기한 맛이야. 이게 뭔 맛이야? 이 안에 하얀색, 아, 이게 밥이네. 밥이 들어있네, 안에. 이건 무조건 간장을 뿌려서 먹어야 되는 건가?
에이, 간장 뿌려 먹으니까 맛있다. 근데 엄청 짠데? 뭔가 엄청 짜다. 아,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맛으로 따지면. 양은, 그러니까 퍼포먼스 양 이런 거 괜찮은데 맛은 그다지인데? 너무 짜. 다음으로 이거 옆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건 또 어떻게 먹어야 되냐? 사실 이게 뭔지도 모르겠어. 이게 뭐야? 아, 사몬. 아, 이거 연어네. 연어랑 일단 생선이긴 합니다. 생선이긴 한데 이게 무슨 생선이야? 일단 위에는 이 연어 알이랑 이거 뭐냐 이거? 이 무슨 알이지? 이게 무슨 알이죠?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요거랑 무슨 알 수 없는 생선. 이게 연어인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뭔지 일단 먹어봐야 알지 않을까? 참깨 소스 맛이 엄청 많이 나네. 참깨 소스 맛밖에 안 나는데? 간장을 좀 뿌려야겠다. 그래도 옆에 있는 멸치보다는 낫네. 와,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막 한 500엔 이랬으면은 진짜 억울했을 것 같은데 100엔이라서 억울하지가 않아. 확실히 간장 뿌려 먹는 게 더 맛있긴 하네. 간장 뿌려 먹는 거 맛있는데? 뭔가 생선에 간장이랑 참기름 뿌려서 먹는 그런 맛? 아, 근데 노래가 진짜 너무 좀 별론데? 노래가 전혀 모르는 노래라서. 근데 얘네도 같이 노래 부르고 있거든요, 앞에서. 이거 좀 충격적이긴 한데? 이렇게 자유분방한 가게를 일본에서 본 적이 없어가지고, 손님이 이렇게 앞에서 밥 먹고 있는데 앞에서 직원이 노래 부른다는 게 이게 이런 문화를 경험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아, 또 밑에 이게 또 밥이 있네. 근데 밥은 거의 없긴 합니다. 거의 없어. 그냥 진짜 거의 다 생선. 거의 지금 여기 가라오케예요, 가라오케. 앞에 직원이 진짜 열창하고 난리 났어. 네, 지금 다 먹고 나왔습니다. 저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추천을 할 수 있는 가게인가? 아닌가? 애매합니다. 맛만 따졌을 때, 맛이랑 가격, 위치 따졌을 때는 추천할 만합니다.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가게에서 그런 베트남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지만 그런 동남아시아 노래만 나오고 직원이 손님 앞에 있는데 거의 가라오케처럼 노래를 부르고, 요런 면에서는 살짝 저는 이해가 안 되긴 합니다. 왜 손님이 앞에 있는데 노래를 부르는 거지? 그것도 일본 노래도 아니고 자기네 나라 노래를 왜 부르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약간 이해가 안 되기는 하고, 근데 가격이랑 맛이 너무 훌륭했어. 그러니까 가격은 뭐 알고 있었으니까, 저희가 저렴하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그러려니 했는데, 이제 100엔이다 보니까 그렇게 기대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기대는 전혀 안 했는데 100엔 치고는 너무 맛있던데? 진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시스보다 훨씬 맛있어요. 진짜로. 다시 생각하니까 사시스 가서 돈 쓴 거 개빡치네. <laughs> 아무튼 100엔의 저 퀄리티, 저 네타의 사이즈, 저 맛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술도 300엔밖에 안 해가지고 제가 저기서 몇 개를 먹었어? 처음에 4개 주문했나? 그리고 4개를 더 추가 주문했죠. 그러니까 총 8piece. 8piece 먹었다고 칩시다. 그 2개는 스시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8piece에다가 맥주 한 잔 마셨는데 1200엔. 저는 너무 훌륭했습니다. 맛도 너무 훌륭했고. 근데 이제 스시 말고 2개 이제 주문한 거 있잖아요. 그거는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그거는 딱히 막 맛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서 차라리 그 100엔으로 다른 스시를 주문해서 먹는 게 더 낫다. 연어랑 새우, 그거를 이제 아부리라고 해가지고 살짝 이제 토치로 이렇게 그을리는 건데 그거는 진짜 맛있었어. 그리고 처음에 시켰던 그 4개, 그냥 뭐 참치, 방어, 연어 뭐 이런 건 진짜 그것도 진짜 괜찮았습니다. 100엔 치고. 그래서 저는 만약에 텐진 와가지고 스시를 먹고 싶다, 나는 저기 또 갈 것 같아. 분위기 이런 거는 그냥 다 배제하고 가격이랑 맛만 따져가지고 저기를 또 갈 것 같습니다. 너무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서서 마셔야 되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해요. 의자가 없다 보니까 그냥 막 4piece, 5piece만 간단하게 그냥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약간 새참 느낌으로. 근데 그럴 때 4piece, 5piece를 먹을 만한 데가 없어요. 마트 스시는, 저는 진짜 마트 스시는 비추, 비추. 맛이 없어. 너무 비리고. 그래서 그런 4piece, 5piece, 그러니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저기는 뭐 자릿수도 없고 뭐 웨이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서서 그냥 가볍게 그냥 4piece, 5piece 먹고 딱 가면 되는 거니까 그럼 한 400, 500엔 하겠죠? 보니까 거기 써있는 가격도 심지어 세금 포함이에요. 세금 포함 100엔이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일본에서 최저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스시로 뭐 하마스시, 쿠라스시 이런 데도 100엔 스시라고는 하지만 세금 포함하면 사실상 100엔이 아니거든요. 근데 저기는 세금 포함해서 100엔에 파니까, 물론 그런 데는 약간 두 피스씩 나오는 게 있긴 한데 여기는 한 피스밖에 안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100엔입니다. 딱 100엔. 세금 없이. 너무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세금 없이가 아니라 세금 포함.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저 가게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